강변역 부당해고 구제신청서 작성. 부당해고로 인한 구제신청은 노동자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한 중요한 절차입니다. 부당해고를 당한 경우 노동자는 해고의 부당성을 주장하고 이를 구제하기 위해 노동위원회에 구제신청서를 제출할 수 있습니다. 구제신청서를 작성할 때에는 해고의 사유가 부당하다는 사실을 명확히 입증해야 하며 구체적인 증거를 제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예를 들어 해고 전 경고나 개선 기회가 주어지지 않았다는 점이나 해고 사유가 허위임을 입증할 수 있는 자료를 제시할 수 있어야 합니다. 또한 구제신청서에는 해고 당시의 상황, 회사의 대응, 해당 법률 및 판례 등을 바탕으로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구제신청서를 제출한 후 노동위원회에서는 해당 사안을 조사하고 필요시 재심의를 진행합니다. 이 과정에서 원만한 해결을 위해서는 양측의 입장을 잘 정리하여 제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또한 부당해고와 관련된 법률적인 지식이 부족하다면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노동위원회의 결정에 불복할 경우 법원에 소송을 제기할 수도 있으니 신중한 판단이 요구됩니다.